올림픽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수지맞은 우리를 기다리는데 힘이 들고 있네요. 그래도 이제 한 주밖에 안 남았으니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죠. 최근 작품에서 장윤자의 활동이 뜸해졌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천방지축으로 나대던 장윤자가 요즘에는 활동 반경이 많이 줄어들었죠. 진나영과 마찬가지로 꼭 벌을 받기를 바라는 못된 인물입니다. 이런 와중에 89화 마지막에서 진나영은 한진태가 숨겨놓은 김마리와 채우리의 유전자 검사서를 보게 됩니다. 이 행동이 진나영의 앞으로의 인생에서 최악의 실수가 될 것인데요. 그 이유는 엄마 장윤자가 이제 움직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앞으로 장윤자는 진나영과 어떤 흐름으로 망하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나영은 고요한 집안 거실에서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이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지요. 그녀는 시아버지 한진태가 그동안 현우를 찾는 일을 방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진나영은 혼잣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한진태 아버님이 그렇게까지 하셨을 줄이야. 며칠 전 그녀는 우연히 한진태가 몰래 아내인 김마리와 채우리의 유전자 검사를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채우리가 김마리의 친아들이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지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진나영은 한진태를 협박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진나영은 한진태를 찾아가 이야기했습니다. 아버님, 저와 이야기 좀 하셔야겠어요. 한진태는 의아한 표정으로 진나영을 바라보았습니다. 무슨 일이니, 나영아? 진나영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아버님께서 몰래 하신 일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어머님과 채우리의 유전자 검사 결과를 말입니다. 한진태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그걸 내가 어떻게... 진나영은 차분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제 아버님의 약점을 쥐었으니 제 요구를 들어주셔야 할 것입니다. 한진태는 처음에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너 나를 협박하는 거냐? 진나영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어머니께 이 사실을 알리지 않을 테니 아버님의 재산과 권력을 모두 현성 씨에게 물려주세요. 한진태는 화를 내며 책상을 쳤습니다. 말도 안 돼. 너 같은 애가 어디서 감히. 하지만 진나영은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선택은 아버님께 달려있어요. 어머니께 이 사실을 알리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진태는 한참 동안 침묵을 지켰습니다. 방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진나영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알겠다. 내 말대로 하마. 그 후로 진나영과 한진태는 한편이 되었습니다. 진나영은 한진태를 도와 김마리가 채우리와 만나는 것을 방해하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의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한진태는 진나영에게 말했습니다. 나영아, 너에게 모든 것을 맡길 테니 우리 계획이 성공하도록 해다오. 진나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버님. 제가 철저히 준비할 테니 믿고 맡겨주세요. 진나영은 한진태와 함께 계획을 세밀하게 조율했습니다. 우선 어머님께서 채우리를 만나지 못하게 막아야 해요. 그녀의 일정을 철저히 감시하고 채우리와의 접촉을 최소화시켜야 합니다. 한진태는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좋아, 그리고 우리는 현성이 회사를 이어받도록 할 방법도 찾아야 한다. 진나영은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버님, 제가 현성 씨를 설득해서 경영 수업을 받게 할게요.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후계자로 인정받게 될 거예요. 한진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역시 나영이 너밖에 없어. 내가 있어서 다행이다. 하지만 의외의 인물이 이들의 계획을 망치게 되었으니 그 사람은 바로 진나영의 엄마 장윤자였습니다. 장윤자는 머리가 나쁘고 경솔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딸인 진나영의 계획을 완전히 망칠 수 있는 인물이었지요. 어느 날 장윤자는 진나영에게서 현우가 채우리였다는 사실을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진나영은 이 사실을 장윤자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지만 장윤자는 진나영이 하는 말을 엿듣고 말았습니다. 장윤자는 놀란 얼굴로 진나영에게 물었습니다. 정말로 현우가 채우리였어? 그러면 꼭 김마리가 현우를 찾는 것을 막아야 해. 진나영은 당황하며 어머니를 말렸습니다. 엄마, 제발 조용히 해주세요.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요. 하지만 장윤자는 진나영의 말을 듣지 않고 무작정 진나영의 집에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날도 장윤자는 진나영의 집에 들이닥쳐 말했습니다. 나영아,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가 김마리한테 이 사실을 알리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우리 계획이 다 망가질 거야. 진나영은 어머니를 달래며 말했습니다. 엄마, 제발 가만히 좀 계세요. 다 잘 될 테니까요. 하지만 그 순간 김마리의 가정부가 장윤자의 말을 듣고 말았습니다. 가정부는 곧바로 김마리에게 이 사실을 전했습니다. 부인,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한진태 사장님과 며느님이 현우를 찾는 일을 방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현우가 채우리였다는 사실도요.
김마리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뭐라고? 그게 사실이야? 가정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부인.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김마리는 한진태와 진나영을 불러 추궁했습니다. 당신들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왜 나에게 현우를 찾는 일을 방해했어? 그리고 현우가 채우리라는 사실은 왜 숨겼어? 한진태와 진나영은 당황하며 변명했지만 김마리는 그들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당신들을 법으로 심판하겠어. 벌을 받아야 해. 김마리는 곧바로 변호사를 불러 한진태와 진나영을 고소했습니다. 법정에서 모든 진실이 밝혀졌고 한진태와 진나영은 큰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장윤자가 가만히 있었더라면 딸인 진나영이 많은 돈을 가질 수 있었을 텐데 장윤자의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 진나영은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진나영은 감옥에서 어머니를 원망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왜 그랬어요? 가만히 있었으면 우리 계획이 성공했을 텐데. 장윤자는 딸의 말을 듣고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나영아, 미안해. 내가 너무 경솔했어. 그렇게 진나영의 계획은 어머니 장윤자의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 완전히 망가졌고 그녀는 감옥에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진나영은 감옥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욕심과 잘못된 선택들이 결국 자신을 이곳으로 이끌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장윤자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가족이란 무엇일까? 왜 나는 그렇게 욕심을 부렸을까? 한편 장윤자는 딸을 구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변호사를 찾아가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증거를 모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너무 많은 것이 망가져 버렸습니다. 장윤자는 진나영의 면회를 갔습니다. 나영아, 엄마가 잘못했어. 어떻게든 널 구해낼게. 진나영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해요. 이미 다 틀렸어요. 그렇게 진나영은 감옥에서 죗값을 치르며 이 작품은 끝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장윤자가 작품 후반부에서 어떤 사고를 칠 것으로 예상하시는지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